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월 23일 현지 시간 미국 위스콘신주 제네바 호수에 공개된 이 얼음 테마공원은 겨울 관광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전체성은 약 11.4톤의 얼음을 사용, 563평 규모로 만들어졌다. 이 얼음 왕국은 아이스캐슬, 아이스캐슬즈 LLC 사가 만든 것으로 2011년부터 지금까지 북미 전역에 6개의 얼음성을 세웠다. 얼음 전문 예술가들의 손으로 완성된 성들은 수십만 개의 고드름으로 지어졌다. LED 조명과 함께 빛나는 얼음 터널, 얼음 슬라이드, 얼음 분수대, 동굴, 미로 등은 인간이 만들어냈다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아름다워 경외감마저 불러일으킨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놀랍고 경이로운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새로운 아이스캐슬을 건설할 또 다른 장소를 계속 찾고 있다.